KBO 마지막 경기는 사직에서 열리는 리그 3위 롯데와 8위 삼성의 맞대결입니다. 롯데는 시즌 58승 3무 53패, 승률 5할 2푼 3리로 아직까지 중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53승 1무 58패, 승률 4할 7푼 7리로 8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선발 투수 매치업은 롯데의 에이스 좌완 감보아와 삼성의 좌완 이승현입니다. 감보아는 올 시즌 12경기에서 7승 4패, 방어율 2.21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10경기 ERA도 2.04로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삼성의 이승현은 18경기에서 4승 8패, ERA 4.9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83cm, 102kg의 좌완 투수로 구위는 좋지만 기복이 큰 편입니다. 특히 8월 들어 2경기 ERA 7.27로 부진하며 최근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팀 타격 흐름을 보면 롯데는 최근 10경기에서 평균 2.2득점, 4.7실점의 홈런은 단 2번, 팀 타율은 0.191로 극심한 타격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10경기 중 9경기를 패하며 시즌 중 가장 최악의 분위기입니다. 삼성은 최근 10경기에서 평균 4.1득점, 5.1실점, 팀 타율 0.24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율은 보통 수준이지만 홈런 10개로 장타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을 보면 올 시즌 양팀은 12차례 만나 롯데가 7승 5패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사직 홈 2경기에서는 삼성이 모두 승리하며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평균 득점에서도 삼성이 5.5점, 롯데가 4.9점으로 조금 앞서 있습니다. 오늘 경기 예상 흐름은 선발 매치업에서는 확실히 롯데가 앞섭니다. 감보아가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간다면 충분히 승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롯데 타선. 최근 극심한 득점력 저하로 투수들의 호투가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승현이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만약 팀이 초반에 선취점을 뽑아 분위기를 잡아준다면 타선의 지원을 등에 업고 이승현 역시 안정된 투구를 펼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본 영상 확인하시고 토대장 추천 조합 메일 받아보세요.